안녕하십니까. 중고 캠핑카 매입, 판매, 위탁 판매를 전문으로 하는 기업 원더풀 캠핑카의 장경욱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위탁 매물이 입고됐습니다. 2021년 에이스캠퍼 하슬라 350S 모델인데요. 보시는 것처럼 베이스 차량은 더뉴그랜드 스타렉스 기반으로 제작된 모델입니다. 해당 차량은 지금 4인승 4인 취침 모델인데요. 차량 같은 경우 지금 벙커, 그 다음에 천정에서 내려오는 전동 드랍 베드, 그 다음에 후면부 쪽에 고정 침상이 마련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현재 이 차량의 주행거리는 약 14,800km 정도 운행했습니다. 최초 등록일 기준은 2021년 7월이고요. 2종 보통으로 운전 가능한 모델입니다. 주요 옵션 보시게 되면 인산철 배터리 600A, 주행 충전, 한전 충전, 태양광은 약 300W가 올라가 있고요. 루프 에어컨, 그리고 난방은 에바스페커 D3하고 온수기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청수는 약 170리터, 오수는 약 120리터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해당 차량 저와 함께 외부 살펴보시고 실내도 한번 들어가 보시죠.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자, 이쪽으로 한번 와 보실까요? 자, 보시면 측면부 먼저 보시겠는데요. 여기는 한전 충전 인입구, 여기는 요소수 주입구, 그 옆에는 주유구고요. 자, 후면부 쪽에 보시면 이쪽으로, 여기는 변기 카세트 퇴출구고요. 카세트도 좀 보이시죠? 고정식 변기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뒤쪽으로는 자전거 캐리어 장착되어 있고, 그 자전거 캐리 위쪽으로 이렇게 리어 박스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요 모델이 수납 공간이 조금 부족한 감이 있는데 그거를 요 리어 박스로 대체할 수 있다라는 점 참고해 주시고요.
자, 반대편 쪽 보시면 여기 청수 주입구 보이시고요. 그 밑으로는 외부 샤워기입니다. 네, 여기 보시면 이게 서비스 도어 열고 나면은 여기 이제 수납 공간이죠. 수납 공간이 적용되어 있는 게 보이시고, 여기 이제 외부 전기 사용 인입구입니다. 외부에서 전기 사용하실 때 여기 연결하셔 가지고 전기 사용하시면 됩니다. 자, 출입문 보이시고 출입문 위쪽으로 보시면 어닝 설치되어 있는 거 보이시죠? 네, 피아마사과 어닝 장착되어 있고요. 그 밑으로는 어닝 등도 장착되어 있습니다. LED 어닝 등.
출입문은 캠핑카 도어고요. 보시는 대로 이렇게.
도어 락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도어 락 출입문 밑으로는 이렇게 전동 발판 적용되어 있고요. 자, 그럼 이제 저와 함께 실내 한번 들어가 보시죠. 자, 이쪽 들어오시죠. 이제 실내 오시기 전에 여기 출입문에 보시면 방충망 설치되어 있는 거 먼저 보이시고요. 이 안쪽으로 오시면 1열과 2열 시트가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1열 보시면 운전석, 조수석 모두 회전이 가능하시고, 그 다음에 2열 시트는 앞보기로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탈부착 가능한 테이블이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이렇게 펼치게 되면 좀 더 테이블 공간을 넓힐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넓히면 운전석도 회전을 해서 서로 마주보고 뭔가를 할 수 있게끔, 테이블을 활용할 수 있게끔, 여기는 앞보기 시트에다가 벨트도 다 장착되어 있기 때문에 좀 더 앞보기 시트를 원하시는 분들한테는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이제 뒤보기 싫어하시는 분들은. 저 2열 시트 측면 옆쪽으로 보시면 바로 창문도 시원하게 나와 있어요. 그래서 바깥에 보면서 이동할 수 있게끔 이렇게 설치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이쪽 공간에 보시면 이렇게 싱크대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저 싱크대 공간으로 보시면 이렇게 싱크볼, 수전하고, 수전 여기 사용하시게 되면 뜨거운 온수 나온다라고 아까 말씀드렸죠. 온수 나옵니다. 주방 창문도 보이시고요. 여기서 뭐 전기 제품 사용하실 때도 이쪽 콘센트 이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이렇게 상부장이 설치되어 있어서 수납할 수 있는 공간들이 마련되어 있고요. 제 뒤쪽으로 이렇게 보시면 냉장고도 설치된 게 보이십니다. 투도어 타입으로 굉장히 커요. 그리고 그 위쪽으로는 전자레인지 보이시고요. 자, 이쪽으로는 이렇게 TV하고 사운드바, 그 다음에 메인 컨트롤 패널이 모두 설치되어 있습니다. 적산계도 보이시고, 얘는 청수, 오수 모두 여기서 퇴수 스위치를 통해서 전동으로 퇴수 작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청수 게이지도 보입니다. 오수는 여기에 센스에 불이 들어오게 되면 오수 퇴수 작업을 해둬야 된다라는 점 요걸로 확인하실 수 있고요.
자, 이쪽 측면 보시면 이렇게 침상 공간이 이렇게 세로 형태로 만들어져 있어요. 보이시죠? 세로 형태로 만들어져 있지만 그래도 측면부하고 후면부 쪽으로 창문이 있어서 개방감은 굉장히 좋습니다. 답답하지가 않아요. 그 다음 침상 공간 위쪽으로 보시면 루프 에어컨 보이시고, 그 뒤쪽으로는 맥스팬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자, 그 다음에 이 뒤쪽으로 보시면 이렇게 템포도어 보이시죠? 이 템포도어로 열게 되면 이렇게 샤워실 공간이 나옵니다. 고정식 변기도 보이시고요. 창문도 보이십니다. 그리고 천정으로도 환기 팬이 설치가 되어 있어서 환기시키고 하는 데는 굉장히 불편함이 없을 것 같고요. 요 세면대 같은 경우는 여기도 있지만 이렇게 접이식입니다. 접게 되면 변기 사용하시는데 크게 불편함은 없으실 거고요. 이렇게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2열 시트 위쪽으로 보시면 전동 드랍 베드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 앞쪽으로는 저렇게 벙커 공간이 있고요. 벙커 공간 먼저 보시면 이렇게 벙커 공간이 있는 게 보이시고요. 벙커 공간으로 양쪽 측면으로는 이렇게 창문도 나 있습니다. 이 전동 드랍 베드를 내리게 되면 이렇게 굉장히 넓은 벙커 침상 공간으로 확대가 됩니다. 그래서 이 전동 드랍 베드 이렇게 합쳐지니까 굉장히 넓습니다. 넓고 깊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도 한 3분 정도는 충분히 주무실 수 있는 공간이 나와요. 그러면 실질적으로 저희가 이게 4인승이니까 4인승인데 4분은 너무 넉넉히 그냥 주무실 수 있는 공간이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뒤에 고정 침상에서도 2분, 여기서도 두세 분 이상은 주무실 수 있으니까 최대 5분까지 주무실 수 있다라는 점.
I'm yours. With you. I'm yours. With you.
자, 지금까지 2021년 7월 최초 등록된 에이스캠퍼 하슬라 350S 모델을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해당 차량에 관심 있는 분들은 저희 원더풀 캠핑카 대표번호 1688-9001번 또는 010-3040-894번으로 연락 주시면 제가 친절히 상담 도와드릴 거고요. 해당 매물은 위탁 매물입니다. 그래서 캠핑카 또 판매를 고민하시는 분들도 저희가 매입도 해드리고 위탁 판매도 도와드릴 수 있으니까 언제든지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까지 원더풀 캠핑카의 장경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